얼마만큼 분석적인 능력을 갖고 계시는지, 얼마만큼 그 디자인을 잘 구축하실 수 있는지. 그리고 결국 저희가 리뷰하는 거는 review the core fundamental입니다. CS 기본을 한번 리뷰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알고리즘과 data structure. 그리고 정말 정말 중요한 게 여기 있죠. Practice writing code, especially if you're out of practice, focus on your strongest language. 저희가 여러분이 뭐 여러 가지 language 다 할 걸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를 뭐 C++로 풀어라 이게 아닙니다. 엔지니어가 물어봐요. 제일 편한 language가 뭐예요? 그러면 아, 저는 C가 편합니다. 그럼 C로 푸시면 되는 거예요. 단 pseudo code가 아니라 뭐 아, 이렇게 짜면 될 것 같은데요 라고 생각만 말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걸 풀어서 actual code로 구현하셔야 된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실제 인터뷰에서는 저희가 problem solving, 즉 문제 해결 과정에 관심이 있는 거고요. 단지 뭐 아, 이거를 뭐 quick sort로 풀어야 되느냐, 아니면은 뭐 bubble sort로 풀어야 되느냐, 이런 아, 나 이 문제 알아. 나 이거 이렇게 풀었었어. 이게 아니라 답만 맞추는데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문제를 주어졌을 때 그 문제까지 접근해 가는 과정. 그다음에 실제로 내가 이거보다 더 optimal한 솔루션이 있는지를 생각하는 과정. 그리고 인터뷰어보다 더 creative하게 문제를 풀 수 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여기도 써져 있습니다. The right answer would be nice, but it is not necessary. Your thought process is more important. 이게 제일 중요한 과정이겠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본다면 여러분이 하셔야 될 거는 다시 또 기본으로 돌아가라입니다. 그리고 프로그래밍 language 중에서 구글에서 많이 쓰이는 거는 C, C++, 자바, 파이썬이니까 그거에 집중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